할렐루야.
아멘.
도곡 중등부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앉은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시편 백 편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비밀을 하나 알려주는데 여러분 알고 싶나요? 시편 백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송축하자. 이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 이 시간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좀 감사함을 특별히 선포하면서 나아가고 싶은데요. 어, 함께 예배드릴 때 제가 대표해서 감사한 것들을 좀 선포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아침에 도곡 중등부에서 저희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감사하신가요? 와우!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여전히 오늘 아침에도 당신 앞에 진심으로 진정으로 감사와 찬양과 정말 송축하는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아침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예배 가운데 주님 예배 함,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자 가운데 함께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함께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박수 치며 나아갈까요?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함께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 여호와를 즐거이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 주의 선함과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 할렐루야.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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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함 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박수치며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Yes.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우리 처음부터 찬양합시다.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신 할렐루야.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우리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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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포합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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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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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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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우리 선포하며 찬양합시다. 주 이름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한 번 더 선포하며 고백합시다. 주 이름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마지막으로 선포합시다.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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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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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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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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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함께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하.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그렇게 원하시는 분 함께 고백합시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
그렇게 고백하시는 분 우리 간절히 통성 기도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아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합니다. 주님을 원하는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갈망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더럽고 악한 영들아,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오니 떠나갈지어다. 성령 하나님, 시간 가운데 당신 앞에 온전히 초대하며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그 무엇보다 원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오니 하나님을 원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아침 가운데 하나님 주를 찾는 자 가운데, 주님을 가까이 하는 자 가운데 우리를 더 가까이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원하.
함께 고백합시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한 번 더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우리 각자의 고백으로 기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온 땅과 유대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새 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사랑하는 주님, 오늘 오랫동안 이곳 도곡교육관을 오지 못했던 저희의 첫 예배가 열리는 감격스러운 주일입니다. 예배를 드리며 함께 삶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귀한 시간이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또한 저희의 믿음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삶으로 나타나 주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인데 우리의 삶을 뒤돌아볼 때 얼마나 나약하고 게으르고 탐욕과 자신을 높임으로 가득한지 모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저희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주님 앞에 솔직하고 전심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해주시고 찬양 가운데 자유함을 주시고 설교 가운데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곳에 모인 저희를 축복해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꿈꾸며 소망하는 힘있는 당신들의 자녀로 이끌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일 예배 가운데 오신 여러 모두를 축복하며 나아갑시다. 축복합니다. 함께 손을 뻗고 찬양할까요?